네, 잠시 짬낚꾼이 계셔가지고 예쁜 최여사 촬영에 나와봤어요. 예쁜 최여사의 뭐 카메라가 좋은 건 아니지만 뭐 한번 들어봅니다. 고기가 올라오면 좋은 거지. 고기가 올라오면 카메라가 좋은 거고 안 올라오면 카메라 내 핸드폰 나쁜 거야. <laughs> 어제 한 50마리 나왔나? 21, 20에서 25 사이? 막판에 37 한 마리 나오고 막 아침에 그것도 난리 났잖아. 밤새도록 땡긴 거예요. 못골 잠수교 라인에서. 물색 좋은 거잖아 이거요. 물색 좋은 거래 이거. 최여사가 뭐 알겠어요. 붕어야 붕어야 난 낚시에 올라와라 올라와라 올라와라. 저 건너편도 짱 좋아요 여러분. 여기도 포인트 막 무궁무진합니다. 여기가 지금 군위 잠수교가 한 4년 5년 전 마리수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거든요. 그때하고 지금 똑같은 상황. 이거 고기 노는 거 아니에요?
어디?
여기 물이 막 파장이 있어.
뭐야?
이 고기 노는 건데 이거 어머머 어머머 이거 봐. 아닌가?
위에서, 아, 됐어.
얘네들이 배스예요? 이 배스 잡아 죽여야 되는데 이거. 네, 지금 찌가 움직여 안 움직여? 움직임 저기 하나 있네. 붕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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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붕어. <laughs> 항상 뭐든지 즐겁게 하면 좋아요.
어, 굉장히
장고기면 어떻고 중치면 어떻고 큰 거면 어때요? 막 사람들이 장고기라고 막 뭐라 그러는 거예요. 그게 무슨 상관이에요? 재밌게 낚시하면 되는 거지. 잡아서 내가 먹겠다는데 왜 난리야. 맞죠? 잡은 거에 대해서 항상 칭찬하고 축하해주고 또 기분 좋게 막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는 게 서로 간에 또 기분 좋은 내용 아니겠습니까? 오늘은 5월 14일 일요일 오후 퇴근하고 일찍 퇴근했습니다. 일요일은 4시에 퇴근해요. 그래서 잠깐 강가에 나왔어요. 대물나라 가게 뒤 인근 못골 잠수교 못골 잠수교. 입질 입질.
아니, 놀래.
2번 <laughs> 3번 대 챔질. 이 선수 3번 대 첨질하셔. <laughs> 스마트캠이 꼽아놨음. <laughs> 아, 밤에 다시 와야겠다. 안 되겠다 나 이거. 밤에 궁금하다 지금.
내가 이 시간에 잘 안 왔잖아.
입질 2번 입질. <laughs> 뻥이야. <laughs>